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와 함께 가기 좋은 울산 언양에 있는 반구대 암각화에 가보았습니다. 암벽에 새겨진 그림인데요. 새겨진 시기가 선사시대로 추정된다고 하는데 이렇게 오랜 세월 버티며 남아있다고 하니 궁금하기도 신기하기도 합니다. 함께 가보시죠. 목적지로 가기 전에 먼저 암각화 박물관을 들렀습니다. 규모가 크진 않지만 돌에 관한 것에서부터 선사시대 미술에 관한 정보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실제 암각화의 모양을 본떠 제작한 모형이 있네요. 육지 동물들을 비롯해 특히 고래에 대한 묘사와 그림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암각화에 관한 영상 자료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선사시대 사람들의 생활 모습과 사용했던 토기 등도 볼 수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 반구대의 소리라고 해서 자연과 동물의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박물관 앞에 공룡 발자국 화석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발자국 잘 찾으셨나요? 이제 반구대 암각화로 출발해 봅니다. 주변 풍경이 포근하고 여유롭네요. 여기서 1.2km 정도만 가면 되는데 오르막이 거의 없어서 아이와 어르신들도 천천히 산책 삼아 가시기 좋을 듯 합니다. 나무들 사이로 작은 계곡이 보이네요. 거북이가 목을 빼고 엎드린 형상을 하고 있다는 반구대의 모습입니다. 마치 한 폭의 산수화처럼 멋진 풍경이네요. 가는 길에 집청정이 있습니다. 우남 최신기 선생이 건립한 경주 최씨 문중의 정각으로 문인들이 찾아 시를 짓고 학문을 연구한 곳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반고서원으로 정몽주, 이언적, 정구 선생을 기리기 위해 언양 유생들이 세운 서원입니다. 계곡 너머 언덕에 보이는 것이 정몽주 선생의 학덕을 기리기 위해 세운 비석 반고서원 유허비라고 합니다. 주변 풍경에 빠져 잠시 둘러봅니다.
가는 길에 악기 연주하시는 분을 만났는데요. 활로 연주하는 걸로 보아 대아쟁인 듯한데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연주 소리를 들으며 계속 걸어봅니다. 길 옆에 있는 암벽에도 글씨가 새겨져 있다고 하는데 훼손이 심해서 판독이 어렵다고 합니다. 암각화 사진 전시장인 줄 알았는데 민물요리 식당이더라고요. 500m 정도 남았네요. 데크로 만든 다리를 지나가 봅니다. 다리 끝쪽은 대나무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밭을 지나오면 대곡리 공룡 발자국 화석이 나옵니다. 정말 유심히 찾아보지만 발자국을 확인하는 게 저에겐 어렵네요. 새소리를 들으면서 다시 발걸음을 옮깁니다. 한참 풀들이 자라서 초록초록할 시기라 아래쪽은 작은 열대우림을 보는 듯합니다. 암각화까지 얼마 남지 않은 듯하네요. 드디어 반구대 암각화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관광객분들이 해설사님의 설명을 듣고 있네요.
이 확대경으로 암각화를 볼 수 있습니다. 4월에서 9월 사이는 맑은 날 오후 4시경에 암각화를 가장 자세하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그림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정말 신비롭게 느껴졌습니다. 국보 제285호이자 울산 12경 중 한 곳으로 인류문화유산으로 평가되는 반구대 암각화를 둘러보았습니다. 가족들과 산책 삼아 오시기 너무 좋으며 아이가 있다면 꼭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